미미 언니, 멤버들 핸드폰 봐봐. 어 잠깐만. 어 맞아 맞아 나 나왔다. 어, 어, 어. 어 열쇠 맞는들 찾아봐. 어 유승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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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우리부터 꺼내줘. <laughs> 아 여기 들어가야 돼 그러면 설마? 전화왔어 전화왔어 김미미 전화왔어. 받아봐 도로인가봐. 기린이 별표하라. 한번만더다한번 더, 더, 아니. 언니랑 나랑 알바하자. Boy boy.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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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샷이, 샷이, 샷이. 누야 다문의역사 드라마의 내용에 관한 간단한 알려드립니다. 코디네이터를 우리 김주영 쌤에게 다시 맡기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했지 계좌 이체주 계좌 이체 같은 계좌 이체해 시면 계좌 이체시이체다 계좌 이시락이체 계좌 만약에 우리 집에 멀티버스 갖고 왔으면, 나 불태울 거야. <목소리> 오늘은 트리로 한번 맛있게 먹자. 오케이. 이름표. 이름표. <목소리> 명찰? <목소리> 사랑의 도장. 사랑의 이름표. 사랑의 이름표. <목소리> Letty 아, 아왜 이러저러고 해봤지? 너어 얘들아, 놀 시간이다. It's <laughs> just...